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휴대폰으로 인터넷 기사를 보다가 긴 기사를 다 읽기 귀찮을 땐 이렇게 텍스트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요약을 할수도 있고 영어로 된 기사는 쉽고 빠르게 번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된 기사를 영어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다른앱을 다운받을 필요 없이 휴대폰에 있는 기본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오늘 One UI 6.1.1 버전과 이 삼성 인터넷 버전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버전이 다르다면 설명하는 화면이 다르거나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버전이 낮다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 기종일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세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삼성 인터넷 업데이트부터 확인을 해볼 건데요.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누른 뒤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이번에는 삼성 인터넷 업데이트를 확인해 볼 건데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검색창에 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돋보기 모양을 누른 뒤 검색창에 인터넷을 검색해 주세요. 눌러줍니다. 여기에 업데이트 버튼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업데이트가 되었다면 인터넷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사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이 기사를 요약을 할 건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줄 3개를 눌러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인터넷 설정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브라우징 어시스트를 눌러줍니다. 기능 메뉴에 요약과 번역이 있는데요. 요약을 눌러주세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으면 활성화를 해서 사용 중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삼성 인터넷으로 들어간 다양한 웹페이지의 텍스트를 핵심 내용 위주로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 있는데요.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기사가 있는 화면으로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휴대폰 하단에 있는 별표 모양의 AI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작은 창이 뜨는데요. 요약과 번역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요약을 눌러주세요.
그럼 잠시 후 이렇게 기사의 내용이 아주 간단하게 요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단에 있는 AI 버튼을 눌러줍니다. 요약을 눌러주세요. 그럼 잠시 후 긴 내용의 기사가 간단하게 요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기를 선택한 뒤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럼 조금 더 길게 내용이 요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긴 내용이 간단하게 요약이 되는데요. 클릭 한 번이면 어렵고 복잡한 내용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번역 기능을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영어로 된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AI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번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휴대폰 상단에 탭 하나가 뜨는데요. 여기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선택되어 있는 언어를 누른 뒤 번역을 하고 싶은 다른 언어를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한국어를 눌러볼게요. 그럼 잠시 후 영어로 된 기사가 이렇게 한국어로 바로 번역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번역을 원하는 언어가 없다면 언어 추가를 누른 뒤 번역을 원하는 언어 오른쪽에 있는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서 언어를 추가해 줍니다. 이 기능으로 한국어로 된 기사도 다른 나라의 언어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AI 버튼을 누른 뒤 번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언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번역을 원하는 다른 나라의 언어를 선택해 줍니다. 예를 들어 영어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잠시 후 이렇게 한국어로 된 기사가 영어 기사로 바뀌게 됩니다. 일본어를 선택하면 일본어 기사로, 중국어를 선택하면 중국어 기사로 쉽고 빠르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국어로 된 기사를 요약을 한 뒤 한국어로 번역을 할 수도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AI 버튼을 눌러줍니다. 요약 눌러주세요. 그럼 영어 기사가 이렇게 요약이 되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번역을 눌러줍니다. 요약된 영어 기사가 한국어로 바로 번역이 되는데요. 한국어를 선택한 뒤 일본어를 누르면 요약된 영어 기사를 일본어로 번역을 할 수도 있고 중국어를 눌러서 중국어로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긴 내용으로 요약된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른 뒤 자세히 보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외국어로 된 기사도 간단하게 요약을 하고 한국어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긴 내용의 기사나 웹페이지의 텍스트를 요약해서 보는 방법과 영어로 된 기사나 텍스트를 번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